십칠 화 두 번째 수라간, 낯선 땅에서. 수라간의 첫 확장지는 성수동이었다. 트렌디한 문화가 살아 숨쉬는 곳, 작은 골목길과 공장 건물을 개조한 감각적인 공간들이 뒤엉켜 있는 이 동네는 수라간이 꿈꾸는 전통과 현대의 조화에 딱 맞는 장소였다. 공사 중인 새 매장을 둘러보며 유진은 복잡한 감정을 느꼈다. 서울 한복판에 두 번째 수라간이라니 꿈만 같았다. 하지만 동시에 불안했다. 여긴 아직 우리가 낯선 공간이잖아. 함께 파견된 팀원은 채윤과 세린, 그리고 본점에서 새롭게 합류한 수습조리사 강유빈이었다. 유진은 각자의 역할을 명확히 나누고 이 공간만의 맛을 만드는 데 집중했다. 하지만 성수 수라간은 곧 예상 못한 벽에 부딪혔다. 첫째, 성수 지역 특유의 빠른 소비 문화. 손님들은 빠르게 먹고 나가는 스타일에 익숙했고 수라간의 느리고 정성스러운 코스 식사는 그들에게 어울리지 않았다. 둘째, 에스엔에스 마케팅의 압박. 정우글로벌 측에서는 일정량의 콘텐츠 업로드와 협찬 리뷰를 요구했지만 유진은 이걸 불편해했다. 우린 음식으로 말해야지 과하게 포장된 콘텐츠로 사람을 끌 순 없어. 세린은 현실적인 입장을 냈다. 하지만 여긴 성수예요. 여긴 보여지는 게 중요하죠. 우리가 지키고 싶은 걸 지키려면 일단 살아남아야 해요. 이견은 점점 커졌고 분위기는 팽팽해졌다. 채윤은 말없이 조리대에 서서 칼질만 하고 있었다. 유진은 그런 채윤을 보고 조용히 다가갔다. 힘들지? 아니요. 그냥 저희가 만들고 싶은 수라간이 뭔지 다시 생각하게 돼서요. 우리 이 공간에 맞는 두 번째 수라간을 다시 그려보자. 그날 밤 유진은 직접 성수의 골목을 돌며 시장을 둘러보고 작은 식당들에서 음식을 맛봤다. 그러다 한 가게의 묵은지 비빔국수를 먹고 번뜩였다. 이 지역 사람들이 원하는 건 빠른 음식이 아니라 짧은 시간에도 마음을 위로할 수 있는 맛이야. 유진은 팀원들을 불러 회의를 열었다. 우리 성수 수라간은 다르게 가자. 단품 중심, 빠르지만 정성은 가득한 메뉴. 도시의 흐름에 맞추되 본질은 지키는 거야. 그리고 일주일 후 성수 수라간은 리뉴얼 오픈했다. 점심엔 정통 단품 정식, 저녁엔 가볍고 따뜻한 사계절 반상. 손님들은 조금씩 돌아오기 시작했고 에스엔에스 리뷰엔 이런 댓글이 달렸다. 빠르게 나오는 음식인데 이상하게 위로가 되네요. 성수의 이런 정갈한 공간 너무 반가워요. 두 번째 수라간은 첫 번째 수라간과는 달랐지만 같은 온도를 품고 있었다.